네, 이천십 년식 포터 투, 네, 구만 육천 킬로미터 탔거든요. 구만 육천 킬로미터. 이게 카센터만 오면 응? 문제가 안 생겨. <laughs> 어, 왜 왔느냐? 제 고등학교 친구입니다. 고등학교 친구. 중고차 샀거든요. 산지 한 몇 달 됐나? 모르겠는데. 기아가 무거, 기아가 안 들어가요. 일 단, 일 단하고 삼 단 빠꾸 안 들어간대요. 그래서 클러치를 밟으면 클러치가 억수로 무거워요. 클러치가. 그래서 클러치가 무겁다는 거는 삼발이가 다 됐다는 거예요. 삼발이. 그죠? 그래서, 어, 일단 한번 내려볼게요. 내려가지고 클러치를 삼발이하고 디스크판하고 이렇게 교환해 놓으면 베어링하고 기아는 억수로 부드러워지죠. 네. 할랑할랑할랑 밟힌, 밟히는데 지금 엄청나게 무겁거든요. 아마 이 왼쪽 다리에 근육 좀 쌓일 겁니다. 그러면 클러치방이 다 돼간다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미션이 엉크진 않았을 것 같아요. 들어갈 땐 잘 들어가고, 어, 안 들어갈 땐 안 들어간다 이래 얘기하니까, 오페라 실린더도 잘 펴주고 하니까 오페라 실린더하고 안에 싹, 어, 전체적으로 미션으로 싹 다 가는 걸로, 네, 그렇게 한번 작업해 볼게요. 아마 하고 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안에 볼하고 다 갈 겁니다. 어, 안에 볼하고 포크하고 다 한번 보시죠.
마가 빠져가 걸려있네. 센터 베어링이 중간에 걸려가지고 끼긴 그래 놓으니까 기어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세면가루 싹 닦았습니다. 음. 사실 이 정도까지는 안 해주는데, 네. <laughs> 이 정도가 해주기 힘들어요, 사실 저도. 음. 친구 차니까 이제 한번 해줬죠. 기왕 미션, 미션 내란 김에 안에 싹 깨끗하게 씻어 놓으면 좋으니까, 그죠? 그래가지고 뭐 싹 세팅해 놨습니다. 아, 빨리 막 광이 빠딱빠딱 나네. 식이네. <laughs> 어, 앞에 실린더, 커버, 이거 찢어져 가지고 너덜너덜하죠. 센터 베어링, 포크, 이렇게. 요게 세트입니다. 세트. 내장품 고무도 바꾸고.
이게 중간에 포크가, 이 포크가 있는데, 포크가 요, 요 시소 같은 중간 역할을 하거든요. 이렇게. 그죠? 근데 요걸 잘 안 갈아. 그래서 요걸 한 갈았는데, 이걸 풀다 보니까 이 와셔가 뒤에 한 개 꼽아놨네. 어? 그래서 이, 이게 그냥 일반, 일반 와셔예요. 그냥 일반 와셔. 그래서 일반 와셔를 왜 꼽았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억수 찝찝하네 올리다가 뭐 한 개 톡 떨어지는데 이게, 이게 떨어진지 몰랐네. 그래, 뭐가 떨어지고 뭐가 떨어지지 하다가 올-, 미션 올려놓고 보니까 이게 떨어지네. 와, 억수 찝찝하네요. 그죠? 근데 부품 대리점이나 미션 전문점에 물어보니까 이것만 꼽혀. 어, 이것만. 보나 마나 이 앞에가 대가리가 약간 닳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걸 그냥 뒤에 와셔랑 꼽아놓은 것 같는데, 음, 씨, 이런, 이렇게 하지 맙시다. <laughs> 헷갈립니다. 어? 그냥 있는 그대로 쓰면 되지. 바로 와셔 꼽아가 사람 헷갈리게 만들어. 어? 이렇게 꼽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시소 역할을 하죠. 대가리. 음. 아따, 씨, 꼽, 꼽다가 씨, 시급했네. 찝찝해가지고. 확인됐네, 씨.
아이고 씨.
아따, 씨, 클러치 조절하기 힘드네. 아, 뒤집어, 씨. 어. 이게 포타들이 차 출고할 때는 정상적인 클러치 페달을, 클러치 페달이 밟고 기어를 일단 넣으면 조금만 떼도 차가 움직이게 만들어 놨는데, 그죠? 근데 이제 이게 쓰다 보면 클러치가 빠지면 빠질수록 밟았다가 많이 떼야 차가 출발한다고. 그죠? 그럼 어떻게 해? 클러치 저걸 조정한다고. 그러면 더, 더 그 밟히게. 그, 그게 아니라 클러치가 밟혀가지고 많이 떼면 출발하면 클러치방이 다 된 겁니다. 그래서 클러치방을 교환해야 되는데 저걸 보나마나 누가 건드린 거라 지금. 응? 그 미션 쪽에도 그 원래 그 저 볼, 볼 그게 그 부품에 그게 없어요. 나 저게 떨어질길래 뭐 떨어지는데 뭐가 떨어지지 이래서 한참 참했는데 그게 떨어지지 몰랐네. 와셔를 넣어놨다는 거는 뭐 문제가 있었다는 거라. 응? 그리고 그 저 새 거는 돌기가 이렇게 있는데 뭐 보이지는 못했는데 저건 닳아가지고, 네. 이게 시소처럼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이 볼이 닳겠죠. 그럼 그 아주 미, 미세한 그 차이가 이 클러치에 대해서는 억수로 민감하게 작용한다고 진짜. 그래서 옛날에는 클러치방 잘못해가지고 미션 두 번 내려온 것도 수두룩하게 많습니다. 그러면 클러치를 떼도 짜라라라라 소리 난 차가 있어. 그게, 그게 클러치 그 정품을 쓰는 이유가 그런 것 때문에 쓰는 거라. 뭐 발료, 평화발료에서 나오는 제품인데도 그래도 좀 그런 거야. 이상하게 희한해요. 그래서 막 정품 씁니다. 돈 몇만 원, 한 이삼만 원 아끼려다가 미션 두 번 내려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싫어서 그냥 정품 써봅니다. 정품 써야 이상이 없는 거지. 아, 저 밑에 저거 클러치방, 그저 클러치, 클러치 조정하려고 하니까 어우, 장난 아니네. 예, 저기 저리 만들어 놓으니까. 그래서 지금 기아는 넣고 일 단 기아는 바로 조금만 떼면 그 차가 바로 출발하도록, 예, 조정해 놨습니다. 근데 이제 쓰면 쓸수록 무게를 많이 싣고 움직이다 보면 클러치를 밟았다가 많이 떼야, 클러치를 많이 떼야 스타트 한다. 그러면 아, 클러치방이 다 돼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걸 클러치방을 조정해가 옛날처럼 클러치방을 조정해가 또 쓰고, 그럼 조정해 놔면 다시 새 클러치방을 또 조정해야 돼. 음, 높이 그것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누가 이게, 이게 한번 이 중고차다 보니까 누가 건드린 거라 이게 보니까 내가. 응? 그래서 어우씨, 이거, 이거 <laughs> 어쨌든 밑에 한번 볼게요. 요 안에 너트 있죠? 응? 저 안에 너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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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트 어, 보이실라나? 어. 저 너트를 조정해야 돼요. 응? 아이고, 너무 흔들리죠? 죄송합니다. 아, 저거 풀라니까 위에 저 블락 다이까지 다 풀어가지고 작업했네. 아이고 <laughs> 디다 디. 예? 디입니다. 음, 저렇게 클러치가 이제 다 돼가는 걸 어떻게 아시는 알겠죠? 기어 일 단 넣고 빠꾸 넣든가 클러치를 떼봤을 때 이 클러치 페달이 쑥 많이 올라와 출발한다. 그럼 클러치방이 다 돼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정답입니다. 그걸 또 조정해 놓으면 나중에 클러치방을 새 걸 하면 또 조정해야 된다. 그래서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이제 일 단 기어 놓고 스타트하면 바로 출발할 수 있도록, 네, 만들어 놨습니다. 네, 요렇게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디다. <laughs> 이런 구석치기 이런 거, 이런 작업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진짜. 어, 힘들어. 어, 많이 힘들어. 왜? 죽어서 앉아가 하려면 힘들어. <laughs>